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비트코인 실시간 차트 분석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요새 비트코인이 움직임을 한 방향으로 나타내고 있어서 그냥 기다리면서 이렇게 매수하고 기다리고 이런 기간이 많았다 보니까 과거 차트에서 움직임이 있던 것보다는 조금 방송을 키진 않았습니다. 이 움직임 자체가 아무래도 비트코인 거래소가 워낙 다양해지고 또 ETF도 생기고 거래량 자체가 늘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인 그래프를 그려주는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면을 말하자면 변동폭이 과거에 비해 많이 줄었다는 거죠. 이 폭도 지금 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과거에 비하면 사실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이번에 전고점을 뚫었으니 이대로 달려서 이제 최소 20-30% 정도 더 올라줄 거라는 의견과 이제 그렇지 않고 안정감을 찾고 전고점을 뚫더라도 횡보할 수도 있고 주식시장에 이제 마치 나스닥 차트처럼 움직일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전 비트코인처럼 한번 뚫어줄 때 최소 20-30%씩 쭉쭉 뚫어주면서 움직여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야 이제 비트코인 투자자들도 아마 계속 비트코인의 매력에 빠지려면 변동폭이 큰 비트코인을 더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차트에 표시된 두 개 이동평균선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동평균선 보시면은 초록색 선이 이제 21일선이죠. 예, 21일선, 그다음에 99선, 노란색 선 이렇게 있네요. 지금 이 21일선과 99선이 정확히 골든 크로스가 난 지점이 있었어요. 6월 말쯤인데 요때쯤 있죠. 예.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21일선 밑으로 7일선이 내려오질 않았습니다. 그쵸? 그 이후로 거의 여기 찍고 계속 갔죠. 사실 이때 저도 잡고 그냥 이거는 꿀자리, 그냥 보너스 자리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잡고 계속 가지고 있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아마 이쯤에서 조금 위험해서 팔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 아무튼 이건 단기적인 매수세가 단순히 단기 데이 트레이더들의 움직임만이 아니라 중기 매수세까지 결합된 이제 구조적인 상승 흐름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MACD도 보시면 여기 히스토그램도 다시 양봉으로 전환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색 양봉이 뜨고 있고 MACD 선과 시그널 선이 다시 확산 구조로 좀 벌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 그 값이 굉장히 크죠. 과거에 비해서. 지금 역대급 상승이라는 뜻을 반증하는 것도 있고, 데드 크로스 우려 없이 이렇게 매수 모멘텀이 재확장 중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이 한 차례 음봉 만들었다가 다시 상승 전환하는 모습은 이전 매수세가 소진되지 않고 숨고르기 후 재상승하고 있다는 시그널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 예측부터 갈게요.
단기 상승 확률은 58%입니다. 왜냐면 살짝 눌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살짝 눌림이 올 수도 있다. 이걸 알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중기 예측은 상승 확률은 68%입니다. 그래서 중기 목표가도 12만 8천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더 이제 큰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지금 가격 움직임이 상승 3파동 중에 3파, 3-3파 정도로 보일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면 조정이 오더라도 하나의 눌림 파동 이후에 3-5파까지는 확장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뭐 이 분석법 자체도 이제 AI 차트 예측기에 기반으로 했고요. 제가 직접 사용하는 뭐 비트코인 분석기 여기 영상 속에 링크 있죠. 영상 속에 링크 이용하시면 누구든지 많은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